예, 그 요즘 좀 코로나 좀 확진자 수가 좀 급증하고 있는 추세고, 어, 그리고 이 저도 목소리를 좀 들으시면 아시겠지만 저도 좀 감기 기운이 있습니다. 요즘 감기가 되게 유행인 것 같은데, 어, 걱정하지 마세요. 저 음성입니다. 음성. <laughs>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어, 그래서, 어, 이번 주는 좀 온라인으로 예배를 드리는 좀 가정들이 많을 것 같은데, 뭐 어디서 예배를 드리던지 마음을 다해서 그 예배에 좀 집중을 해주시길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어, 히스기야 왕은 그 남유다의 열세 번째 왕이었습니다. 어, 그는 여호와 보시기에, 어, 정직한 왕이었습니다. 어, 성경은 히스기야에 대해서 이렇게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그의 전후로 유다 여러 왕 중에 그와 같은 자가 없었다. 여호와께 연합하여 그에게서 떠나지 아니하였다. 어, 여기서 주목해야 할 부분은 바로 여호와께 연합했다라는 표현입니다. 어, 이 표현은 다윗 왕에게 주어진 표현이었습니다. 근데 히스기야는 이 같은 표현에 더해서 유다 여러 왕들 중에 그 같은 자가 없었다라는 평가를 받은 것입니다. 어, 그러면 히스기야는 어떤 일을 했기에 이런 평가를 받았던 걸까요? 어, 한마디로 말해 그는 그 시대의 종교개혁자였습니다. 어, 히스기야는 나라를 통치하던 시기에 전국에 있는 그 산당들을 제거했습니다. 히스기야 이전에도 그 남유다에 칭찬을 받던 왕들이 몇 명 있었습니다. 음, 하지만 이 열왕기 기자는요, 그 왕들을 평가하면서 그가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였으나 산당은 제거하지 않았다 같은 평가들을 내렸습니다. 근데 이 산당을 바로 제거한 것이 히스기야였습니다. 어, 여러분 아마 이 대목에서 좀 궁금하실 것 같습니다. 왜 산당을 없애는 것이 그렇게 중요한 것일까요? 어, 이것은 바로 하나님께서 자기 이름을 두시기 위한 처소로서 그 예루살렘을 택했기 때문입니다. 어, 이것을 이제 신학 용어로 하면은 이 성전의 중앙화라고 하는데, 그 열왕기 기자에게 있어서 이것은 매우 중요한 그 왕의 평가 지표였습니다. 어, 그러면 아마 이런 질문을 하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습니다. 아니, 하나님이 어디에나 계시는 분인데 뭐 꼭 예배를 예루살렘에서만 드려야 해? 뭐 산당에서 드려도 되는 거 아니야? 어, 저도 그 이런 궁금증이 있어서 좀 책을 좀 찾아봤습니다. 근데 신학자들이 이런 말을 하더라고요. 열왕기 기자에게 있어서 성전 중앙화가 중요했던 까닭은 예배의 모범과 표준이 예루살렘 성전에서만 제대로 지켜졌기 때문이다. 어, 즉 이 말은 무엇이냐 하면 이 산당에서는 하나님을 경배하는 일에 있어서 그 표준이 제대로 지켜지지 않았다는 말입니다. 어, 무엇보다도 이 산당에서는 사람들이 그 여러 이방신들을 같이 섬기기도 했고, 그 가나안 이방 민족들의 그 풍습에 따라서 하나님이 싫어하는 방식으로 제사를 드리기도 했습니다.
한마디로 이 이스라엘 전역에 있는 그 산당은 그 종교 혼합의 현장이었고 심지어 우상숭배의 현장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히스기야는 이 산당들을 모두 제거한 것입니다. 어, 히스기야가 또한 대단한 것은 그 모세가 만들었던 놋뱀, 청동뱀이죠. 청동뱀을 제거해버렸다는 사실입니다. 어, 이걸 현대식으로 좀 말을 하면요, 저희 예배당 안에서 그 십자가를 치워버린 것과 같은 일입니다. 그 모세가 놋뱀을 들었던 사건은 민수기 이십일 장에 나옵니다. 이 사건이 뭐냐면 이 출애굽 중에 이 사람들이 모세한테 찾아와서 막 불평불만을 막 하니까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이제 독사를 딱 보냈습니다. 그리고 그 독사가 사람들을 딱 물어서 사람들이 이제 아파하고 있으니까 이 모세가 놋뱀을 만들어서 딱 들었고 그것을 본 사람들이 모두 그 병이 나았다는 것이 바로 민수기 이십일 장의 사건입니다. 어, 예수님은 이 사건을 들어서 자기 자신도 십자가에 들려야 한다라고 말을 했고 또 그것을 믿는 자들이 구원을 얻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게 바로 그 유명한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말씀의 배경입니다. 어, 그러니까 이 모세의 놋뱀은 바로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예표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어, 히스기야 당시의 유대인들은 모세 율법을 삶의 근간으로 해서 살아갔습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그들에게 있어서 이 놋뱀은 기독교인에게 있어서는 뭐 십자가와 같은 것이라고 할 수가 있던 것이죠. 그래서 많은 백성들이 이 놋뱀에게 나와서 분향을 했던 것입니다. 히스기야는 이 놋뱀이 그 자체로 하나님을 숭배하는 것이 아니라 우상이 될 수 있음을 간파해서 그것을 제거한 것입니다. 어, 이처럼 그 하나님의 뜻에 따라서 종교 개혁을 이루었던 히스기야에게도 큰 어려움이 찾아왔습니다. 어, 그것은 바로 이 북이스라엘이 어, 앗수르에게 멸망을 당하고 그 이후에 이 앗수르가 남유다에 쳐들어온 것입니다. 앗수르가 남유다를 침공한 까닭은 어, 히스기야가 앗수르를 배반했기 때문입니다. 어, 히스기야의 아버지는 아하스라고 합니다. 이 아하스는 그 앗수르의 신복이 되었는데 이는 그 당시 앗수르가 떠오르는 강대국이었기 때문에 그 국제 정세를 고려를 해서 어, 조공을 바치면서 그 신복이 되었던 것입니다. 어, 문제는 그 과정 중에 이 아하스가 성전에 있는 성물을 앗수르에게 조공으로 바쳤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종교 개혁자였던 히스기야는 이것이 잘못된 것을 알아서 반앗수르 정책을 폈던 것입니다.
어, 히스기야는 이 앗수르가 쳐들어왔을 때 굉장히 곤란한 상황에 놓였습니다. 왜냐하면 이 앗수르 군대가 자신들을 둘러싸고 있는 상황도 그렇지만 이 무엇보다도 랍사게라는 사람의 그 발언이 히스기야뿐만이 아니라 그의 백성들을 모두 흔들어 놓을 만큼 굉장히 선동적이었기 때문입니다. 랍사게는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내가 여호와 하나님의 말을 듣고 너를 멸하기 위해 이곳에 왔다. 만약에 랍사게가 내가 너희 민족과 하나님을 대적하러 왔다 이렇게 말을 했다면 이러한 말들은 오히려 그 유대 백성들로 하여금 어, 저 사람은 우리의 적이야 이렇게 느끼게 하면서 그 내부의 결집을 도울 수도 있는데, 랍사게가 이처럼 여호와 하나님의 말을 듣고 내가 너희를 멸하러 왔다 이렇게 말을 하니까 히스기야랑 그 백성들이 그 신앙이 흔들릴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어, 여러분도 아마 경험해 봐서 아실 건데요. 내가 기도를 하고 성경을 읽으면서 분명히 A라는 응답을 받았는데 뭐 갑자기 뭐 예언의 은사를 받았던 권사님이 딱 나타나서 야, 내가 하나님께 들었는데 A 아니고 B야 이런 말 딱 하면 마음이 흔들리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런 일이 있던 겁니다. 이 랍사게는 굉장히 유창한 히브리어로 유대인들에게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히스기야의 말을 믿지 마라. 앗수르는 여러 나라의 신들을 넘어뜨렸고 북이스라엘의 사마리아도 멸망당했다. 이 말은 굉장히 무서운 말이었습니다. 앗수르가 여러 나라를 무너뜨렸다고 하면서 사마리아도 멸망당했다고 말하는 것은 그 북이스라엘 신이 여호와 하나님이기 때문에 마치 여호와 하나님이 앗수르에게 졌다는 인상을 심어줄 수 있다는 것이죠. 또 그가 앞서서 내가 여호와의 말을 듣고 너희를 멸망하러 왔다, 이 말이 진짜로 들릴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이 랍사게의 발언은 히스기야의 신앙뿐만이 아니라 그 유대인들의 내부 분열까지 일으킬 수 있는 굉장히 무서운 말이었습니다. 그래서 유다의 사신들은 그 랍사게에게 가서 부디 우리가 알아들을 수, 들을 수 있는 유대인 말로 하지 말고 아람 말로 하라 라고 이렇게 부탁을 한 것입니다. 그만큼 그의 말은 굉장히 교묘하고 이 설득력이 높은 말이었습니다. 어, 하지만 이런 랍사게의 말들은 결국 하나님이 보실 때 그 하나님을 모욕하는 말이었습니다. 열왕기하 십구 장 육 절은 이렇게 말을 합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너는 앗수르 왕의 신복에게 들은 바 나를 모욕하는 말 때문에 두려워하지 말라. 랍사게는 이후에 같은 내용의 편지를 그 히스기야에게 보내서 그를 또다시 위협을 했습니다. 어, 히스기야는 그 편지를 읽고는 이 성전에 나아가서 하나님께 기도를 했고, 하나님은 이후에 그의 기도를 들으시고 천사들을 보내서 앗수르 군대를 물리쳐 주었습니다. 어, 이것이 오늘 이 본문 말씀의 그 내용입니다.
어, <clears throat> 저는 그 오늘 그 본문 말씀을 읽으면서 그 제가 알고 있는 한 분이 좀 생각이 났습니다. 어, 이분은 그 청년 시절까지 굉장히 열심히 교회 출석을 하다가 개인적인 좀 시험이 찾아오면서 교회를 떠난 분이었습니다. 어, 이분은 제가 십 대 시절에 그 출석을 했던 교회가 있는데 본인도 그 교회에 다녔다고 제게 얘기를 해줬습니다. 어, 제 기억에 따르면은 그 교회의 담임 목사님은 어, 예수님을 잘 믿으면 복을 받는다 이런 내용으로 설교를 좀 많이 하셨습니다. 어, 그리고 그 예시로서 뭐 자기가 알던 장로님이 어떤 사업이 잘 되었고 뭐 누구누구 권사님의 아들이 뭐 미국의 좋은 대학교에 입학을 했고 그 다음에 어떤 집사님의 병이 나았더라 뭐 이런 얘기를 좀 많이 하셨습니다. 어, 저는 그, 그분의 설교가 뭐 잘못되었다고 그렇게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실제로도 제가 이번 주에 그 우연히 그분 설교를 그 유튜브를 통해서 좀 들었는데 어, 저는 개인적으로 좀 은혜가 <laughs> 많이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그분이 강조를 하고 싶던 것은 결국 예수님을 잘 믿어라야지 복을 받는 것이 우선이 아니었고 또한 이 본인이 정말로 어렵게 교회를 개척을 해서 결국 큰 교회의 그 담임 목사가 됐기 때문에 어쩌면 그분의 이러한 메시지가 이 본인의 삶의 역사를 하신 그 하나님에 대한 증언이기도 했습니다. 어, 저 또한 그 실제로 어, 예수님을 잘 믿으면 이 하늘에서뿐만이 아니라 땅에서도 좋은 일이 많이 있다고 저는 그렇게 믿습니다. 어, 이건 제가 기복신앙이라서 그런 게 아니라 실제 성경의 많은 약속들이 그렇다는 것입니다. 어, 하지만 그 이러한 말씀을 받아들이는 사람의 신앙 수준에 따라서 자칫 잘못, 잘못하면 어, 이런 오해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예수님을 잘 믿는 사람에게는 어려운 일이 전혀 일어나지 않는다. 어려운 일이 만약 생긴다면 그건 그 사람의 신앙 문제이거나 죄 때문이다. 이런 오해가 생길 수가 있다는 것이죠. 어, 실제로 제가 앞서 설명드린 그분도 그 아이엠에프가 딱 터지면서 집이 급격히 어려워지고 그때 신앙의 회의감이 들면서 그 교회를 떠났다고 제게 말해 주었습니다. 어, 저는 그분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좀 그분의 심정을 이해할 수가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저도 앞서서 한번 설명을 드렸는데 저 또한 아이엠에프 때 집이 굉장히 어려워졌거든요. 그때 저의 행색이 굉장히 초라해지고 또 대학교도 제가 원하는 곳에 이제 들어가지 못하니까 교회 나간 일이 굉장히 부끄러워지더라고요. 그래서 대예배만 굉장히 몰래 몰래 드리고 집에 돌아갔던 그런 기억이 났습니다. 만약 정말 이러한 일이 저의 신앙 문제 때문에 발생을 했다고 하면은 저는 그때 아, 정신 차리고 신앙생활 제대로 해야겠다 이렇게 마음을 먹었어야 되는데 저는 그러질 못했고 그냥 부끄러워서 그 자리를 피했다는 것이죠. 어, 물론 시간이 지나서 저는, 어, 이런 저의 생각들이 잘못된 것임을 알 수가 있었습니다.
성도로 살아가는 우리에게 늘 좋은 일만 발생하면 좋겠고 잘 되는 일만 있으면 좋겠지만 어, 우리에게는 좋지 않은 일이 있고 또 삶의 어려움이 늘 있습니다. 어, 우리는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어떤 교훈을 얻기 전에 성도들에게도 역시나 어려움이 있을 수 있다는 사실을 좀 이해하셨으면 합니다. 앗수르는 북이스라엘을 멸망을 시키고 이후에 예루살렘에 쳐들어왔습니다. 이 북이스라엘이 멸망당한 이유는 굉장히 분명했습니다. 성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이는 저희가 여호와의 말씀을 준행치 아니하고 여호와의 종 모세의 모든 명한 것을 거스려 듣지도 아니하며 행치도 아니하였음이더라. 즉 북이스라엘은 이처럼 그들의 불순종으로 말미암아 멸망을 당한 것입니다. 하지만 그 히스기야의 남유다는 북이스라엘과는 분명히 달랐습니다. 히스기야는 하나님의 뜻대로 살기를 위해서 노력을 했던 사람이고 앞서 설명드린 것처럼 그 시대에 종교개혁을 이루었던 사람입니다. 근데 그런 그에게조차 이런 어려움이 닥쳤다는 것이죠. 어, 다행스럽게도 그 오늘날 그 많은 그리스도인들은 믿는 자에게 또한 고통이 따를 수 있다, 이 사실을 받아들일 줄 압니다. 하지만 히스기야 시대에는 이것을 받아들이기가 정말 힘들었습니다. 왜냐하면 여호와 하나님 신앙이 곧 그 나라의 민족 종교였기 때문에 하나님을 잘 믿는다는 이유로 그 나라에서 고통을 당한 사람이 없었고요. 특히나 율법은 하나님을 잘 따를 때 복이 따르고 그렇지 않을 때 저주가 임할 것을 명백히 말해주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히스기야는요, 이런 고난이 자신에게 다가왔을 때 이 상황을 더욱 이해하기 어려웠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히스기야는 진정으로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했기 때문에 자신이 비록 이해는 할 수 없지만 하나님의 섭리를 생각하면서 말로써 범죄하지 않고 하나님을 의심하지 않았습니다. 이처럼 우리는 그 히스기야의 모습을 통해서 성도에게 또한 고난과 어려움이 따를 수 있다는 것을 받아들여야 합니다. 어, 두 번째로 우리는 이 히스기야의 모습을 통해 알 수 있듯이 어려움이 있을 때 그것을 가지고 가장 먼저 하나님께로 나아가야 합니다. 어, 본문에 보면 랍사게가 히스기야를 비방하는 상황이 나옵니다. 어, 우리가 이 상황을 나의 상황이라고 한번 가정을 하고 생각해 봤으면 합니다. 여러분은 누군가가 여러분을 비방할 때 그것을 하나님께 가져가 탄원을 하십니까? 아니면 사람에게 가져가 불평불만하십니까?
우리는 문제가 있을 때 먼저 하나님께 나아가야 합니다. 그리고 이후에는 불평, 불만이 아닌 대처를 해야 합니다. 히스기야는 이것을 둘 다 했습니다. 히스기야는 먼저 하나님께 기도했고 또 이후에 백성들에게 명령하여서 그들의 입을 단속시켰습니다. 히스기야가 이렇게 한 까닭은 이 사람들끼리 하는 부정적인 말들이 그 전염력이 매우 강하기 때문입니다. 만약에 히스기야가 인간에게 먼저 나아갔다면 어떤 일이 생겼을까요? 만약 그랬다면 그의 이러한 행동은 그저 인간적인 불평, 불만이 됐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그 결과로 성 안에 내부 분열이 일어나서 성이 함락당했을 수도 있습니다. 히스기야는 현실적인 여러 조건을 떠올리기 전에 하나님의 사람인 이사야를 찾아갔고 성전에 올라가 기도했습니다. 열왕기하 십구 장 십사 절에 보면 이런 말이 나옵니다. 히스기야가 그 편지를 여호와의 앞에 펴놓았다. 이 부분을 그 원어의 의미에 충실하게 번역을 하면 여호와의 얼굴 앞에 그 편지를 펴놓았다입니다. 즉 하나님이 그 악한 말들을 직접 읽어볼 수 있게 한 것입니다. 우리는 이처럼 매 순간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서 하나님께 어려움을 토로해야 합니다. 우리가 매 순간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야 되는 까닭은 우리 인생에 어려움이 한 번만 있는 것이 아니고 매 순간 있기 때문입니다. 어, 마지막으로 우리는 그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해야 합니다. 어, 우리는 보통 이 본문을 읽으면서 그 천사가 나타나서 그 앗수르 군대를 물리친 것을 보통 주목을 하고는 합니다. 어, 하지만 우리가 그 오늘 본문에서 정말 주목해야 할 부분은 바로 히스기야의 기도입니다. 히스기야는 그 열왕기하 십구 장 십사 절에서 십구 절에서 그 하나님의 주권을 고백했습니다. 히스기야는 이 천하 만국의 한 분밖에 없으신 또 천지를 만드신 여호와 하나님을 고백했습니다. 아, 또한 히스기야는 그 유일한 주권자를 비방한 그들의 잘못을 들어서 여호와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갚아주실 것을 구했습니다. 즉 히스기야는 자신의 형편이 아닌 하나님의 주권에서 자신의 기도의 정당성을 찾았던 것입니다. 그는 무엇보다도 기도 끝에 우리를 구원하소서가 아니라 그리하시면 천하 만국이 주 여호와가 홀로 하나님이신 줄 알리다 하면서 기도를 마쳤습니다. 즉 우리의 기도는 그 초점이 하나님의 주권과 영광에 있어야 합니다. 이것이 바로 성도의 기도입니다. 다시 말씀드립니다. 우리는 어려움을 만났을 때 그 문제 해결에 초점을 맞추어서 내 문제를 해결해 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 주십시오 이렇게 기도를 해야 합니다.
어, 우리는 신앙의 과정 가운데서 보석을 발견할 수가 있지 결과 그 자체가 보석이 아닙니다. 우리는 모든 결과를 이 세상에서 다 보고 싶지만 어, 그럴 수도 없고 또 그러지도 못합니다. 우리는 이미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면서 동시에 아직이라는 그 과정 가운데 살아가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가장 선한 것을 주시길 원합니다. 근데 이것은 네가 일억을 구했, 구했는데 내가 너의 상상보다 더 좋은 결과로 백억을 줄게, 이런 것이 아닙니다. 가장 선한 것은 무엇입니까? 그것은 바로 성령입니다. 누가복음 십일 장 십삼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가 악할지라도 좋은 것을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우리의 인생은 과정 가운데 있고 거기서 얻을 수 있는 가장 좋은 것이 성령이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의 삶을 세상의 기준이 아닌 영적인 대차대조표로 평가를 해야 합니다. 신앙생활의 대부분은 과정 중에 있습니다. 이 과정을 건너뛰고 결과를 얻을 수 없습니다. 이 과정은 바로 기다림의 시간이고 또한 내려놓음의 시간입니다. 어, 여러분도 아마 그런 경험이 다 있으실 겁니다. 여러분이 무언가를 놓고 기도하는 시간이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그 기도 가운데 내가 정욕으로 구했던 그 기도 제목들은 사라지고 인간적인 무언가를 내려놓는 경험들을 다 해보셨을 것입니다. 이런 경험은 여러분 자신이 점점 사라지고 성령님이 충만해지는 경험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것은 다른 말로 여러분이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가장 좋은 것인 성령을 여러분에게 충만하게 부어주신다는 것을 말합니다. 어, 여러분 왜 그런 말이 있지 않습니까? 이 하나님이 이 초신자의 기도는 잘 들어준다는 말, 그런 말 있지 않습니까? 이 초신자일수록 자기 중심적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이 초신자의 눈높이에 맞춰서 응답을 해주시는 것입니다. 신앙의 연수가 차고요. 그 신앙이 성장하면 성장할수록 우리의 신앙은 나 중심에서 하나님 중심으로 바뀌어가게 되어 있습니다. 어, 그리고 이맘때쯤이면 우리는 어느 순간부터 아, 내 기도가 꼭 내 뜻대로 잘 이루어지지 않는데? 이런 것을 좀 느끼고는 합니다. 근데 여러분 이때 어, 실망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오늘 본문처럼 천사들이 나타나서 당장의 앗수르 군대를 물리치는 그런 기적 같은 일이 내게 없다고 하더라도 실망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그 기도가 오래되면 오래될수록 응답, 응답에 오랜 시간이 걸리면 걸릴수록 여러분은 성령 하나님으로 충만해져 가고 있기 때문입니다.
어, 여러분이 기도를 할 때마다 예수님의 기도를 생각하면 좋겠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겟세마네 동산에서 아버지, 만일 할만하시거든 이 잔을 내게서 옮겨 주십시오. 그러나 내 뜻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하옵소서. 예수님이 이렇게 기도를 한 까닭은 너무나 큰 십자가의 고통이 눈앞에 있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고통이 아무리 크다고 해도 그 십자가의 고통에 비할 바는 아닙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로서 신적인 권능이 있었습니다. 그런 그분이 스스로, 스스로 그 잔을 물을 수가 없어서 무르지 않았겠습니까? 기도하기 전에 아무도 모르게 종적을 감출 수도 있었습니다. 근데 하나님의 아들인 그분조차도 자기 마음대로 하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고통받으실 때 인간들은 그를 조롱했습니다. 아, 저 같았으면 이 하늘에 있는 열두 그룹의 천사들을 싹 보내가지고 그들을 싹 다 멸해버리고 모든 이들을 이 두려움에 굴복시켰을 텐데 예수님께서는 끝내 자기 자신을 부인함으로써 인간의 죄를 짊어지고 마침내 이를 이루셨습니다. 성숙한 기도란 이처럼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기도입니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기도는 하나님의 일하심을 기다리는 기도입니다. 여러분이 어떠한 제목을 놓고 기도하고 있는데 그 기도가 길어진다면 그것은 여러분이 그리스도인으로서 더욱 성숙해져 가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어, 그러니까 여러분의 기도가 당장에 응답되지 않는다고 해서 낙심하지 마시고 힘을 내시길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성령님으로 여러분과 함께 하실 것입니다. 아버지 하나님께서 가장 선한 것으로 우리에게 응답하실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자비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성경 본문 말씀을 기억하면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기도에 대해서 생각해 보게 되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히스기야는 사방의 적이 둘러싸고 랍사게가 그 유대 백성들을 선동하는 과정 가운데서 인간의 방편을 쓰지 않았고 인간의 불평불만을 하지 않았고 하나님께 나아가서 기도하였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 인생에도 이렇게 어려운 일들이 많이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이런 어려움들을 만날 때 우리가 다른 누구에게 찾아가서 불평불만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찾아가서 탄원하는 우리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기도에 주님께서 가장 선한 것인 성령님으로 우리에게 응답하여 주심을 저희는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기도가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우리의 기도가 깊어지면 깊어질수록 우리가 더욱 성령 하나님과 동행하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고, 또 하나님 주께서 예비하신 가장 선한 방법과 방식과 응답으로서 우리에게 응답하여 주시고 우리의 삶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